자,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목사님이 꼭 친구들과 함께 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당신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근데 혹시나 친구들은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목사님이 얘기해 줄게. 알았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아멘. 오늘 제가 친구들과 중요한 얘기를 한번 하려고 하는데 들을 준비 됐어요? 한번 얘기해 줄게요. 어느 작은 마을에 한 농부가 살았어요. 근데 그 마을은 오랜 가뭄으로 인해서 물이 부족해 농사를 짓지 못하고 사람들이 굶주림 가운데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낯선 남자 한 사람이 마을로 들어와서 내가 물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온 마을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이제 우리에게도 물이 생기겠구나라고 싶었죠. 근데 그 낯선 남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을 얻길 원하는 사람 지금부터 땅을 파시오. 근데 땅은 바싹 말라 있었기 때문에 그 어디에도 물이 나올 것 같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낯선 남자가 땅을 파라 한 대로 땅을 팠더니 나중에 진짜 그 낯선 사람의 말대로 거기에 물이 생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가능해요.
어떻게 가능해요?
마른 땅 아래 촉촉한 땅이 있을 수도 있죠.
아, 그럴 수도 있을까요? 근데 가뭄이 너무나 오래, 어떻게?
모래도 윗부분은 놀이터, 신강 아파트 앞에 놀이터고 모래는
꼭 신화 아파트여야만 해요?
아니 위에는 뭔가 바싹 말랐는데 아래 점점 파보면 벌레나 그래서
<laughs> 네. 아, 진짜 똑똑하다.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죠? 위에는 말라 있지만 밑에는 물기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건 어떤 거냐면
하나님의
땅이 너무나 바싹 말라서 식물들도 다 말라 죽었어요. 식물들이 말라 죽었다는 건 바닥에서 올라오는 물이 아예 없다는 걸 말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땅을 파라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땅이 말라서 어떤 생물도 살 수 없는데 한 사람이 와서 땅을 파세요. 그럼 물이 생길 겁니다. 라고 하는 말을 듣고 저 같으면 이렇게 했을 거예요. 말도 안 돼. 지금 우리가 목말라 한 지가 얼마나 오래 지났고 땅을 파고 파봤지만 물이 나오지 않는 걸 경험해 본 지가 얼마나 오랜데 당신이 누군데 와서 여기서 땅을 파라 합니까? 라고 할 수 있는 생각이 우리 마음가운데 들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이 이야기는 사실 꾸며낸 이야기예요. 근데 이 꾸며낸 이야기를 왜 했는지 아세요? 좀 전에 우리가 읽었던 성경에 있는 내용을 해주려고 해요. 왜냐하면 성경에 이와 비슷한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 이스라엘의 왕이 남유다의 왕과 합해서 자기가 싫어하는 나라를 치려고 지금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둘이 힘을 합쳐서 그 나라를 물리치러 갑시다. 그리고 출동을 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일주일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은 거예요. 비가 내리지 않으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할 수 없을까요? 군사들이 물을 먹을 수 없어요. 그죠? 그리고 군사들이 타고 다니는 말과 식량을 싣고 다닐 수 있는 나귀, 짐승들의 물을 먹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전쟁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제 죽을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일주일째 됐는데 우리가 전쟁은커녕 여기서 모두 다 죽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 사람들은 더 이상 소망이 없어요. 전쟁을 이길 방법도 없고 거기서 살아남을 방법이 없습니다. 꼼짝없이 죽게 생겼습니다. 그때 남유다 왕이 한 가지 좋은 생각을 떠올립니다. 뭐냐 하면, 아, 선지자가 있잖아. 아까 선지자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전해줘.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달해 주는 사람인데 엘리사 선지자가 있잖아. 그 사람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자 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를 부릅니다. 엘리사 선지자여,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 왕이 그렇게 정중하게 초청해온 엘리사 선지자에게 북이스라엘 왕이 무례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당신네 하나님은 뭐 하시는 겁니까? 당신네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다 이렇게 몰아넣고 죽일 작정이십니까? 물 좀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엘리사에게 따지고 있어요. 자, 똑같은 상황입니다. 물이 없어요. 목이 말라요. 죽을 것 같아요. 소망이 끊어졌어요. 그죠? 근데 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당신 우리에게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또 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비난해요. 그죠? 똑같은 상황을 두고 한 사람은 신뢰하고 한 사람은 비난합니다. 이게 똑같은 상황에서 어떤 사람들이나 취할 수 있는 선택지 두 가지예요. 근데 우리는 뭘 선택해야 될까요? 이제 얘기하는데 엘리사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당신 내가 지금 위험 가운데 있는데 물 찾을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줄게요. 지금 가서 군사들 보고 땅을 파라 하세요. 근데 보세요. 군사들이 지쳐 있어요. 더 이상 먹을 게 없어요. 물이 없어요. 짜증이 너무나, 여러분 지금 몇 도예요 바깥에? 엄청 덥잖아요. 그런데 물도 없어, 아이스크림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갔다 올까 어디? 아무것도 없어. 근데 땅을 파는 일을 시켜. 그러면 아, 기쁘다, 나 땅 팔래, 이렇게 기쁘게 이야기할 사람 누가 있어요? 없죠. 그런데 그들이 누구의 말을 듣고? 왕의 말을 듣고. 근데 왕은 누구의 말을 듣고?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듣고. 엘리사 선지자는 누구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했더니 그 팠던 땅에서 뭐가 나오기 시작한다?
물.
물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엘리사 선지자가 얘기했던 게 있습니다. 지금 당신들은 첫 번째 물이 없습니다. 두 번째 모압이라는 나라와 전쟁을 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다 가능합니다. 근데 원래는 어땠습니까? 가능했어요? 불가능했어요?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가능하대요. 왜 가능하답니까? 뒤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멋있는 얘기 하나 해줄게요. 엘리사 선지자가 한 말. 요것만 한번 들어보면 모든 게 다 끝나. 이것이 매우 어려운 일 같으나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가 뭐예요?
하나님을 여호와라 그랬어. 여호와라는 이름을 사람들이 함부로 못 부르게 하기 위해서 한 분이신 신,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바꿔서 불렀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했어요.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매우 어려운 일 같으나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이 보기에는 매우 작고 하찮은 일이다. 그러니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자, 친구들 학교에서 어려운 시험 문제를 만났어요. 아니면 친구와 친구들끼리 다투고 마음이 상해서 해결하기 어려운 일을 만났어. 아니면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얼굴을 가끔 보세요. 어느 날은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좋은 일 가운데 있지만 때로는 어떤 어려운 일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는 표정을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럴 때가 있을 거예요. 왜 그럽니까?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를 만났기 때문에 그래요. 어른들은요, 뭔가를 경험하면 경험한 것이 많을수록 자동적으로 어떤 일을 만날 때마다 구분을 지어요. 어떻게 구분하냐 하면 이건 어려운 일, 이건 쉬운 일, 이건 가능한 일, 이건 불가능한 일로 계속해서 구분을 지어요.
오, 신기하다.
그런데 불가능한 일을 구분 지을 때마다 우리 가운데 어떤 마음이 밀려오는지 알아요? 에이, 나는 안 돼. 나는 할 수 없어. 이거는 어려운 일이야. 에이, 나는 해결할 수 없는 일이야. 그래서 요즘에 초등학생들이 이생망을 한대요.
이게 뭐예요?
난 이번 생은 망했어. 게임해도 안 돼. 시험 봐도 안 돼. 수포자야, 영포자야, 뭐 다 안 돼. 나는 이제 노력하지 않을 거야. 나는 애쓰지 않을 거야. 나는 기대하지 않을 거야. 나는 소망이 없어. 라고 생각한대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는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 보시기엔 작은 일이라. 하나님 보시기에 작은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말씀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니라. I can do it. 난 할 수 있다. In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Jesus Christ. 나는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 내가 실력이 있어서 가능한 게 아니고 내가 능력 있고 내가 뛰어나서 가능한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힘 주시면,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믿고 기도하면 나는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누구처럼요? 엘리사처럼.
오.
자, 말씀 마칠게요. 이제 우리 라면 먹어야 되니까. 김밥도 도착했어요. 자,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있어요. 마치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 때처럼. 혹시 수학이 안 어려운 친구들이 있나? 그렇진 않지? 정상이야. 정상이야.
60점 맞았어요.
목사님은 5점 맞았어. 자, 그래도 우리 딸들한테 비밀이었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우리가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마다 아, 나는 못해. 나는 못난 사람이야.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그렇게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생망하지 마세요. 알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다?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면 돼요. 예수님 힘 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지혜를 주세요. 공부할 때 지혜 주세요. 친구랑 관계가 안 좋아요. 예수님 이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세요. 네, 요번에 대회 나가요. 요번에 어디 시합 나가요. 우리 여기 오는 간식가게 오는 친구들 중에 성남초등학교 피구부 있거든.
알아요. 피구부 알아요.
그 다음에 배구부도 있거든. 그 다음에 소프트볼.
야구부.
야구부도 있어요. 야구부도 있는데 그 친구도 올 때마다 목사님이 삼촌이 그렇게 얘기해줘요. 내가 응원해줄게. 내가 기도해줄게. 그리고 어떻게 얘기하는 줄 알아요? 대회 끝난 다음에 와서 얘기해줬어. 우리 기도해줘서 1등 했어요. 육상대회 나가서 이번에 금메달 땄어요.
육상대회 최호빈 알아요?
우빈이,
호빈이.
호빈이 지금, 4학년이야?
아니, 저 5학년에 호빈이 시범단.
5학년? 자, 시범단, 태권도.
네, 태권도 제가 선배예요.
자, 태권도 시범단이야? 자, 그거 봐.
거기.
그때마다 하나님 다치지 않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다치지 않게 해주세요. 1등하게 해주세요. 또 만약에 내가 3등을 하거나 4등을 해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나를 계속 발전케 하시고 성장케 하시고 나는 믿어요 라고 기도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렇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주 놀라운 꿈을 이룰 수 있어요. 누구와 함께라면? 하나님과 함께라면.
목사님이 그렇게 기도해 줄게요. 그렇게 여러분들 믿고 그렇게 신뢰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그래서 성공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알았죠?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놀라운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어려운 일 생길 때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모든 것이 다 가능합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날마다 승리하는 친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이렇게 예배하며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알며 귀하게 예물 올려드린 친구들이 있습니다. 받아주시고 하나님 귀한 예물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